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에서 현질을 하지 않고도 여기 브롤패스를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전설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뭐냐? 여기 브롤패스 여기를 누르시면은 퀘스트가 있잖아요. 이 퀘스트를 성실하게 수행을 하시고 이거 보상으로 맨 밑에 여기 밑에 나오는 거 있죠? 얘를 열심히 퀘스트를 깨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한 시즌에 어, 한 요렇게 여기 밑에 보석을 공짜로 주잖아요. 이 보석을 한 시즌에 구십 개 정도를 모을 수가 있어요. 딱 두 달만 이렇게 모으시는 거예요. 딱 두 달만 모으시면은 여기서 브롤패스 백육십구 개가 필요하잖아요.
I'm on another level.
딱 두 달만 참으시면 구십, 구십에서 백팔십 개의 보석을 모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브롤패스 활성화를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쫙 해가지고 캐릭터를 얻으실 수 있는 거예요. 주의하실 점은 어, 보석을 모을 때 여기 상점에 들어가시면 이런 거 있잖아요. 특별상품, 메가상자 뭐 이런 거. 이런 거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 유혹에 빠지시면 안 돼요. 여기 대형상자 삼십 개, 메가상자 팔십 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석을 막 쓰게끔 유도하는데 넘어가지 마시고 어떻게든 눈 딱 감고 모으셔가지고 여기 보석을 백팔십 개 딱 두 달만 참으셔서 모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삼백십구 개까지 모았거든요. 자, 한 번도 현질한 적 없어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브롤패스 잠금 해제 해볼게요.
I'm on another level.
자, 구매합니다. 짜잔, 짜잔. 자, 처음으로 제가 해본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렇게 칼도 얻고,
Carl is my name.
안녕. <laughs> 신규 스킨 바이퍼 칼, 그 다음에 메가 상자 한번 까볼게요.
Geology is my game.
제가 사실 이 밑에 상자깡도 오늘 한 번에 했는데 여기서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왔어요. 브롤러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나왔다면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을 텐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은 폐기 처분을 하고 이거 오픈하는 걸로 이제 새롭게 찍고 있거든요. 여기 있는 거 한번 다시 같이 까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좋은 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처음에 누가 알려줬으면은 처음부터 브롤스타즈 시작하는 처음부터 했을 텐데 이렇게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서야 그걸 깨닫고 열심히 보석을 모았거든요. 자, 두 달에 한 번이에요, 여러분. 두 달에 한 번이면 여러분들도 여기 현질 없이 엄마한테 구박받고 등짝 스매싱 맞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어, 좋은 캐릭터 얻으실 수 있다는 거. 따다라다. 오, 요렇게 지금. 오, 오, 희망적이야. 오, 빨간불 켜져. 아, 아, 자꾸 가젯이 나오지. <laughs> 자, 신규 스프레이, 이건 뭐지? 자, 신규 스프레이 아무튼 요 저런 게 새로 생겼더라고요. 좋은 거 나와라. 나는 brawler를 원해. 여러분, 과연 brawler를 제가 얻을 수 있을까요? 좋은 거 얻을 수 있을까? 칼만 얻고 끝나는 거 아니야? 어, 자넷 얻었다. 자넷. <laughs> 자넷. 이렇게 해서 자넷, 날아다니는 자넷 얻을 수 있고요. 신규 핀도 얻어볼게요. 그 다음에 추가로 좀, 어? 빨간불, 빨간불. 여러분, 여러분, 빨간불, 떨려, 떨려, 누구야? 어, 새로운 brawler다. 와! 러프스 대령. 와우, 얻었습니다, 여러분. 요! 자, 그 다음에 메가상자 또 까볼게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토큰 더블러. 자, 그 다음에 대형상자! 이번엔 나오겠지. 가자! 아, 러프스 대령에서 만족해야 하는 걸까요? 대형상자. 열려라 참깨! 아, 하지만 얻었으니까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톡톡톡 하고 또, 오! 메가상자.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자! 아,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대형상자. 아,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더 딸 상자는 없네요, 여러분. 아, 하지만 아직 상자깡 할 수 있는 기회 많이 남아있고, 여기 발키리 자넷도 결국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 여기 일 일 퀘스트 있죠? 이거를 열심히 수행을 해주시면 돼요. 일 일 퀘스트 열심히 수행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무료로, 여기 보상에서 얻는 무료로 여기 있죠? 여기 보석 요거 한 시즌당 구십 개예요. 구십 개 한 시즌당. 한 시즌이 한 오십 일 정도 되니까 세 달은 모아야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어쨌거나 시즌 두 번만 지나가면은 구십 개 곱하기 이에서 백팔십 개 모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현질 없이 노 현질로 브롤패스 오픈하고 캐릭터 얻으실 수 있어요. 자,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팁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 뿅!